역할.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꿈에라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아마도 신앙인들 대부분의 바람일 것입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신령한 은사를 체험했다는 간증을 듣고 부러움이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그런 기회가 찾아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나에게도 그런 신비한 체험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지요. 민수기 7장에서는 고핫 자손의 직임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레위의 다른 가족들에게는 운반수단으로 소를 형편에 맞게 분배해 주었으나 레위의 둘째 아들인 고핫 자손들에게만 모세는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아무리 그렇더라도 당시의 고핫 자손들의 마음은 어떠했을지 궁금합니다. 다른 모든 제사장은 자신들이 맡은 성막의 일부를 사막을 지나 운반할 소와 수레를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핫 자손들은 그들이 맡은 성물들을 그들의 어깨에 메고 험한 길과 뜨거운 모래사막을 지나 운반해야 했습니다. 그들이 다른 성직자들은 더 쉬운 일을 맡았다고 느끼면서 속으로 불평했을까요? 아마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것들은 소가 끄는 수레로 운반하기에는 너무도 성스럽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것들을 사람의 어깨에 얹어 운반하기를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향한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더 쉬운 일을 맡았거나 더 매력적인 역할을 맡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할 일을 직접 정해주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나는 이 일을 못해라고 불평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분의 위대한 계획을 실행하시기 위해 평범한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마치 쓰기 좋은 그릇과 막 쓰기에는 부담스러운 그릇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일생에 한 번을 쓰더라도 요긴한 때에 쓰려고 아껴놓는 귀한 그릇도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고핫 자손과 같은 역할이 맡겨질 수 있습니다. 그 일은 성물을 어깨로 매는 일이라서 힘도 들고 귀찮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또 남에게 나타나지 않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고핫 자손은 성물을 만져서도 안 되었습니다. 다만 어깨에 메고 운반하는 일만이 그들에게 맡겨주신 사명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역할에는 귀천이 있을 수 없습니다. 모두가 귀하고 복된 일입니다. 그것은 달란트의 비유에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고핫 자손은 성막이 예루살렘에 안치되기까지 광야에서 40년 동안 성물을 어깨에 메고 운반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것은 거룩한 일이었습니다. 성물 중에서도 소나 가축을 이용해서 운반해야 할 물건들이 있고 너무나 고귀해서 사람이 직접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 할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명을 하나님은 고핫 자손들에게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역할들이 남에게 드러나지 않고 보잘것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에 보잘것없는 일은 없습니다. 모두가 고귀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일뿐이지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려고 하나님께서 직접 뽑으신 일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실수하실 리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얼마나 그 부르심에 화답하여 성실하게 일하느냐가 중요한 것일 뿐입니다. 고핫 자손과 같이 맨몸만으로 봉사하는 사명이 있을지라도 순종하며 맡은 바 소임을 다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입니다.